이 타이밍에 이번에 신학기 이벤트 맵 공략을 한번 할게요. 공략이라기보다는 저도 방금 전에 깼는데 그냥 이렇게 배치를 해라 라는 정도. 되게 쉬워서 저도 방금 깨봤는데 이거 너무 쉬워서 공략이랄 것도 없는데 해보니까 이렇게 배치를 하면은 보급을 안 먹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레벨이 좀 높긴 한데 레벨은 한 60레벨 정도면은 깬다 라고 하셔서 이렇게 배치 순서도 중요한 것 같아요.
자, 솜씨 발휘할 시간이다.
여기 1번, 여기 2번, 여기 3번 이렇게 해서 배치를 하면은 보급 안 하고 잘 돌아갑니다. 얘가 한번 터지긴 하는데 어차피 여기서 터져도 애사심이 안 떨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배치를 하셔서 돌면 돼요. 평균 레벨은 한 60레벨도 깨신다고 하는데 그냥 한 70레벨짜리 몇몇이랑 쫄들 한두 개 넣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발렌타인보다는 엄청 쉬워진 듯한 느낌이에요. 이번에 벚꽃 패시브로 인해서 스킬 충전 속도가 빨라지기도 했고 좀 많이 편하긴 합니다. 안녕하세요. 55레벨 중반쯤이어도 깨져요. 함대 두 개도 괜찮긴 한데 적이 6명이다 보니까 아마 두 대로 하면은 이터니움 보급을 좀 할 거예요. 보급이 좀 아까우니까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지금 만약에 아직 내가 3개 소대 한 60레벨, 70레벨 못 키웠다 그러면은 한 311이든 아니면 211이든 좀 돌려가지고 레벨 맞춰서 3개 소대로 갑시다. 이 이터니움이 아까워요. 지금 2개 소대로 돌리기에는 결국 <laughs> 다 하면 311밖에 없는데 지금 다이브 45층도 나왔는데 이미 벌써 깨신 분도 있고 결국에 311 사이드긴 한데 요런 예쁘장한 친구들이 같이 지원 소대로 와주니까 좋아요. 또 여기 스킬 많이 써주죠. 스킬 충전 속도가 아마 2배 증가 그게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스킬을 굉장히 많이 써줍니다. 좋아요. 그리고 보스도 쉽고 패턴도 까다롭지 않고 그냥 이렇게 쫄작을 하면서 천천히 돌리면 될 것 같아요. 발렌타인보다 시간이 되게 짧은 듯한 느낌이고요. 어렵지도 않고 그냥 쭉쭉 도시면 돼요. 경험치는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한 220 정도? 228인가? 그 정도 오르는 것 같고요. 함선 안 쳐지도 깰 수 있어요.
좌측에 3개 다 몰아줘도 상자 먹고 보급 안 하고 깨져요. 이쪽에 좌측에 3개 다 몰아줘도. 예. 이번에 AI 패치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뭔가 예전처럼 그 루트가 까다롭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이렇게 놨는데 이렇게도 상관없고 이렇게도 놔도 되고 이렇게도 놔도 되고 AI 패치가 완전하진 않지만 어쨌든 조금은 계속 개선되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수급이 조금 까다로워요. 예전에 발렌타인 입장권은 접속, PVP, 별의별 퀘스트들로 입장권을 막 풀어줬는데 이번에는 살짝 조금 입장권 제한이 좀 까다롭더라고요. 막 풀진 않은 것 같아요. 이유미 좋아요. 이유미는 필수죠. 좋아요 수준이 아니라 필수의 필수. 거의 제일 좋은 캐릭터 중에 하나예요. 거의 지금 샤오린이 너무 독보적이어서 좀 묻히고 있는데 샤오린이 너프되면 그 다음 순위로 아마 이유미가 올라올 수도 있어요. 네, 넘버 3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황에선. 그렇죠. 린시엔도 좋아요. <laughs> 샤오린, 이유미, 서윤, 린시엔이죠. 지금 4탑인데 샤오린이 너프되면 이제 3탑으로 바뀌겠죠. 서윤이 이번에 공격 속도 너프 패치를 받아가지고 체감이 조금 딜 체감이 조금 난다라는 얘기는 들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서윤 아직 많이는 안 써봐가지고 아무튼 조금 공속이 너프되긴 했습니다. 오르카 파밍 4일째 한 마리 남았어요. 너프를 PVP 쪽만 하고 있어서 그쵸? 너프는 PVP만 예정돼 있죠. 아무튼 이렇게 깨면 되고요. 어렵진 않고 얘가 여기서 이제 한번 터지고요. 아직 안 터졌는데 입장권이 많이 없으니까 좀 빡빡하진 않은 것 같고 그냥 알차게 하루에 한 2, 30분씩만 돌려도 입장권은 다 쓸 것 같아요. 아니면 마지막 날쯤에 날 잡고 하루 정도면은 알차게 쓸 것 같아요. 예전에는 발렌타인 입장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3일, 4일 돌렸는데 그 정도 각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
이번에 여러 가지 패치가 있었는데 새학기 배경이 예쁜 것 같아요. 스킨은 그럭저럭인데, 예, 죽었죠. 이런 벚꽃 내리는 배경이 좀 예쁜 것 같아요. 아직 벚꽃은 안 폈는데 한 4월쯤이면 또 벚꽃이 피겠죠. 코로나도 좀 진정이 되고. 그래서 얘를 잡고 마무리가 됩니다. 배치는 저는 이렇게 했는데 좀 아무렇게나 놔도 AI가 좀 똑똑해져서 잘 될 것 같긴 해요. 배경이 너무 예쁘죠? 벚꽃 내리는 배경. 안녕하세요. 다이브는 조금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. 아직 제가 4개 소대가 100레벨이 안 돼가지고 좀 많이 헤맸는데 오늘 연봉 협상 좀 녹여가지고 100레벨 좀 맞춰서 해볼게요. 카사가 불이 다 꺼져가지고 지금 쟤만 남았어요. <laughs> 불이 다 꺼져서 쟤만 남았어요. 활활 타올랐어요. 쟤만 남았습니다. 일단 요렇게 해서 발렌타인, 좀 깔끔하게 클리어 됐습니다. 얘가 죽긴 했지만 애사심이 떨어지진 않으니까
승리란 일장
컨테이너 있든 없든 보급 없이 이렇게 깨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발렌타인 공략을 마쳤습니다.